이 시간 찬송 312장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찬송 312장 통일 찬송가로는 341장입니다. 찬송 312장을 부르심으로 5월 6일 화요일 아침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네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네게서 이루어지리라. 잠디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또 주님 전에 나와서 또 온라인을 통해서 주님을 예배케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참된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만을 끝까지 붙들며 살아가는 귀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81절부터 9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81절부터 96절까지의 말씀. 오늘 말씀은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던 그런 시편 기자의 고백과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했던 내용인데요. 우리 81절부터 96절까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아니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저는 오늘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세요. 자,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히브리 알파벳의 11번째 카프와 12번째 라멧으로 시작을 하는 시편입니다. 먼저 이 앞부분의 내용을 보시면 원수의 핍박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며 말씀을 바라는 자가 결국 인자하심을 얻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 카프라는 이 알파벳의 단어는요, 이렇게 반원점으로 이 손 모양, 이 다섯 손가락을 형상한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손으로 붙잡고 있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전반부의 말씀에도 보시면 이 두 가지 이미지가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미지는 나를 붙잡아 넘어뜨리려는 이미지이고, 또 다른 이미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붙들려는 그런 이미지가, 이 두 이미지가 서로 대조되고 있어요.
자, 여기 먼저 81절에 보시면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 열심을 낼 때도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지치고 피곤해져서 영적으로 다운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모하는 사람들에게도 때로는 피곤함과 우울함과 좌절과 절망이 찾아오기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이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대결해서 큰 영적 승리를 얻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세벨이 이제 자신의 생명을 위협하자 엘리야가 낙심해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하나님께 죽기를 간구했던 것이지요. 또 모세는 어떠했습니까? 백성들이 광야에서 얼마나 원망하고 불평을 했는지, 물이 없다고 불평을 하고 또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을 하고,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음에도 저들이 계속해서 애굽에 있을 때에는 우리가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었는데 지금은 만나 외에는 먹을 것이 없다고 얼마나 모세를 향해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았는지 모세에게 고기를 달라고 요구를 했어요. 모세가 저들로 인해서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민수기 11장 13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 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러분, 모세가 얼마나 힘들었으면요, 극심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좌절감에 빠졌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신실했던 모세조차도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에너지가 다 고갈돼가지고 이렇게 절망감에 빠졌던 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시편 기자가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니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힘들고 피곤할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바라고 주님을 더욱 붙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극심한 고통과 핍박 속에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의지하고 소망을 잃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83절에요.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나니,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 가죽 부대, 포도주나 우유를 이 가죽 부대에 담아서 보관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가죽 부대가 이제 낡아서 사용하지 않을 때에 장막의 벽에다 걸어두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장막에서 불을 피웠을 때 이 가죽 부대가 점점 검게 그을려서 이제 말라 비틀어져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다는 이 표현은요, 이제 자신이 아무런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그런 비참한 모습을 이렇게 연기 속에 가죽 부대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87절에 보세요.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시편 기자가 어떤 이유 때문에 지금 원수들에게 고난과 고통을 받는지 알 수 없지만 지금 그의 고통이 죽음에까지 이르렀음을, 그렇게 큰 고통이었음을 알 수가 있지요. 마치 욥이 당했던 큰 고난처럼 또 85절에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여러분, 웅덩이 하면 누가 생각이 나지요? 요셉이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시기해서 요셉을 웅덩이에 빠뜨리고 요셉을 노예로 팔기까지 했잖아요. 또 웅덩이에 빠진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던 바로 예레미야가 웅덩이에 갇히게 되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과 신앙을 지키다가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웅덩이에 빠지게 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또 노예로까지 팔려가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렇게 고통 가운데 버림받은 것 같은 정말 비참한 생각이 들지라도 소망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결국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끝까지 믿고 소망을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 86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아멘. 여기 나를 도우소서. 이 도우소서라는 히브리 단어가요, 아즈레니라는 단어입니다. 돕다, 지원하다 이런 동사인데요. 이 단어는 고난과 어려움 중에 있는 자들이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뜻이기도 해요. 그런데요, 정말 중요한 뜻은 아무데도 의지할 곳이 없는 이 고아들과 과부들이 절실하게 도움을 청할 때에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도우소서, 아즈레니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고아와 과부, 정말 이 세상에서 아무도 의지할 사람이 없는 그런 불쌍한 사람들이지요. 그저 하늘만을 쳐다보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자들이 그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애절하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빠졌을 때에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함으로 하나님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야 된다는 거예요. 비방과 핍박 가운데 또 고통 가운데 외롭고 힘들어서 정말 고아와 같이 그렇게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런 비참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끝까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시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말씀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를지라도 사르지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니라. 아멘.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설사 물 가운데를 지난다 할지라도, 또 불 가운데를 지난다 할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불이 너를 태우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바로 우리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이제 그 구원의 은혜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모든 고난과 어려움을 담대하게 이겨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88절에요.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아멘. 여러분, 시편 기자가 극심한 고난 가운데 붙들었던 것은 결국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정말 연기 속의 가죽 부대처럼 그렇게 정말 쓸모없는 말라 비틀어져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오늘 86절의 말씀처럼 주의 모든 계명은 신실하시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다시금 회복시켜달라고, 주의 은혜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붙들어 달라고 그렇게 소망을 잃지 마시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결국 저와 여러분이 붙들어야 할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히브리어 이제 알파벳 라멧으로 시작하는 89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여러분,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뿐이라는 거예요. 이사야 40장 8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세세토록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요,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화무 11홍이요 곤불 10년이라고 했어요. 아무리 아름다운 붉은 꽃이라 할지라도 10일을 넘기지 못하고 권력도요 10년 넘게 이어지는 권력이 없다는 말이에요. 모든 것은요, 때가 지나면 다 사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히 굳게 선다는 거예요. 여기 90절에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기 때문에, 주께서 땅을 세우셨기 때문에 이 땅이 항상 우리 앞에 있다는 것입니다. 91절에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계시고 모든 만물이 주의 종들로서 순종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된 모든 천지 만물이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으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너무나도 당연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기 92절 보세요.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93절에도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바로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살리는 은혜의 말씀이 되어서 고난 중에 있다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금 일어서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이 생명과 진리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고 이제 우리를 구원하는 은혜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여기 94절에 시편 기자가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95절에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여기 보니까요, 내가 가진 모든 것 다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그 모든 것, 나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무슨 고백을 했습니까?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결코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마시고 생명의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소망을 놓지 않는 자에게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구원의 은혜를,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영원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합니다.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기를 소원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나를 도우소서, 그렇게 주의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구하게 하시고 어떠한 시련 가운데서도 너는 내 것이라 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고난 중에도 주의 신실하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승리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소망을 잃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내 자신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계속해서 이제 오늘 특별히 화요일 기도 제목 나눕니다. 우리 유치부, 유아부, 또 우리 초등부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특별히 우리 아이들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교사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 육적으로 강건함으로 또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또 양육할 수 있도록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또 아픈 환우들 한 분 한 분을 다 기억하시고 저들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 선거가 6월 3일에 있게 됩니다. 또 미국의 정부와 우리 미국의 청교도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북한의 우리 동포들, 지하교회 성도들, 또 이 땅의 평화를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본교회 이제 우리에게 주신 꿈과 비전을 또 함께 이뤄나갈 수 있도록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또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들, 또 알래스카 단기 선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고.